무적의 용사 셋째 나가신다! 비켜 비켜! 어, 저기 봐! 우와, 눈이다! 어서 나가서 놀자!
얘들아, 잠깐.
네.
밖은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나가야지.
아, 네, 엄마.
훨씬 따뜻하지, 얘들아?
네.
어? 우리 셋째는 왜 목도리를 안 했을까?
목도리는 너무 답답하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렇게 나가면 감기에 걸릴지도 몰라.
괜찮아요. 무적의 용사는 목도리 같은 거 필요 없거든요. 어서 나가자! 다녀오겠습니다.
아휴, 저러다 감기 걸릴 텐데.
우와, 마당이 새하얗게 변했네.
우리 이제 뭐하고 놀까?
<laughs> 눈싸움하자!
좋아! 받아라!
하! 하! 이번엔 내 차례다! 아! 무적의 용사 셋째가 나가신다! 야! 하! 튀어! 아추!
어, 괜찮아, 셋째야? 콧물까지 나잖아.
난 괜찮으니까 계속 놀자. 아추!
어? 방금 누가 애취했지?
셋째요.
어? 전 괜찮아요. 아추!
아무래도 감기에 걸린 것 같은데. 아유, 열이 많이 나네. 집에 들어가야겠어.
꺼병이 얘들아! 짜자잔! 내가 썰매를 가져왔어. 어때? 재밌겠지? <laughs> 어서 썰매 타러 가자!
셋째는 안 돼. 감기 나으려면 집에서 쉬어야지.
네? 저 진짜 괜찮은데. 아추!
어.
감기 나은 다음에 같이 놀자, 셋째야.
그래! 오늘은 우리끼리 신나게 놀 테니까. 어서 가자, 얘들아!
엄마가 악어새 선생님 모셔올 테니까 얌전히 누워있어야 한다.
네.
아, 재밌겠다. 나도 썰매 타고 싶은데. 그래, 잠깐만 놀다가 들어오면 되잖아. 으짜. 아치. 야호!
우리 한 번 더 타자.
얘들아, 나도 같이 탈래.
왜 벌써 나왔어, 셋째야?
엄마가 감기 나을 때까지 집에 있으라고 했잖아.
어, 어, 감기는 벌써 다 나았거든. 근데 시시하게 이렇게 낮은 데서 썰매를 타고 있어. 높은 언덕에서 타야 훨씬 더 재밌지. <laughs> 좋아, 좋아. 더 신나게 타러 가보자고. <laughs> 그럼 간다. 달려라, 눈썰매!
어, 저기 나무야.
왼쪽으로!
셋째는 집에 있나요?
네, 선생님. 집에서 쉬고 있어요.
아, 어?
얘들아! 셋째야!
어,
괜찮니, 셋째야?
네, 엄마.
음.
괜찮아요. 아,
어디 보자.
어.
아.
아야, 어.
자, 다 됐어요.
<laughs> 우리 셋째 씩씩하게 치료도 잘 받네. 이제 목도리 잘하고 다닐 거지?
네.
또 목도리 안 하고 다니다 감기 걸리면 커다란 대왕주사 놓는다.
우와! 앞으로는 꼭꼭 목도리 하고 다닐 거예요. <laughs>
<laughs>
우와, 바람개비다! 다람쥐가 오래 기다리겠어.
얼른 나가자.
어? 얘들아, 비가 오네. 좀 이따 나가렴.
어, 어?
어, 어,
소나기니까 금방 그칠 거야.
어, 제가 열게요.
어,
응?
어.
왜 안 오는 거야? 한참 기다렸잖아.
어머, 어서 안으로 들어오렴.
다람쥐야, 괜찮아?
미안해.
괜찮아.
어우, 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은데?
감기요? 안 돼!
다람쥐야, 이 층에 올라가서 쉬자. 자, 여기 누워, 다람쥐야.
자, 이걸 먹으면 몸에 기운이 날 거야.
잘 먹겠습니다.
내가 먹여줄게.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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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와, 정말 맛있다.
아.
꺼병이들이 이렇게 잘해주다니. 근데 이젠 괜찮아진 것 같은데. 조금만 더 아픈 척해도 되겠지?
어?
어?
우와!
어?
비가 그쳤어! 다람쥐야, 우리 이제 나가서 놀자!
어? 그, 그게... 아이고, 아파라. 좀 더 쉬어야겠어.
걱정 마, 우리가 돌봐줄게.
고마워. 근데 아직도 배가 고프네.
알았어.
다른 건?
좀 덥네.
그래?
어,
어서 먹어봐.
이건 덜 익었고 이건 너무 딱딱해.
음, 그럼 다른 거 가져다 줄까?
다른 거? 음, 음. 다람쥐 대왕 마마. 어? 어?
여기 있습니다.
이야, 어디 보자. 우와.
다람쥐야!
다람쥐야! 도토리, 도토리가 먹고 싶어.
도토리?
응,
알았어. 우리가 얼른 가서 구해올게.
어, 어, 잠깐만. 아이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조금만 더 즐겨보자. <laughs> 음, 으아, 도토리 찾으러 어디까지 간 거야? 어? 저건 황금 대왕 도토리잖아! 저건 꼭 따야 해. 음, 자! 흑! 잡았다!
다람쥐야, 여기서 뭐해?
어, 그게 바람 좀 쐬려고 나왔지. <laughs>
몸은 좀 어때?
어, 아파. 아우, 어지러워.
음.
어? 엄청 크다! 안 돼! 내 거야! 내가 주웠어! 이리 줘!
어? 어머, 커다랗고 멋진 도토리네.
진짜 진짜 맛있겠죠?
그런데 어쩌나? 몸이 안 좋을 때는 도토리보다 따뜻한 죽을 먹어야 빨리 낫는데?
그럼 이건 우리가 먹어요.
안 돼요! 저도 도토리 먹을 수 있어요! 사실 다 나았는데 아픈 척 한 거라고요.
다람쥐, 너 꾀병 부린 거야?
아, 그게 미안해 얘들아. 너희가 돌봐주는 게 너무 좋아서 그랬어.
그래도 다 나았다니까 다행이야.
그럼 나 이제 도토리 먹어도 되는 거야?
응,
그래. <laughs> 야호! 우리 다 같이 도토리 먹으러 가자!
그래, 좋아! 엄마가 늦으시네.
아, 배고프다.
얘들아.
엄마다! 엄마!
많이 기다렸지?
어, 엄마, 어디 아프세요?
아무래도 <laughs> 아, 감기에 걸린 것 같구나. 조금 누워있으면 좋아질 거야. 엄만 이제 괜찮으니까 어서 고구마 먹으렴.
네. 엄마도 드세요.
<laughs> 엄마는 입맛이 없네. 물이나 한 잔 줄래?
잠깐만요. 어, 어, 물이 다 떨어졌네. 어떡하지? 엄마, 우리가 냇가에 가서 금방 물 떠올게요.
그래 줄래?
네! 다녀오겠습니다.
얼른 물 떠서 엄마 갖다 드리자.
어.
꽁꽁 얼어붙었잖아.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안녕, 토끼야.
안녕, 토끼야. 어, 꼬맹이들이구나.
근데 얜 누구야?
응, 얘는 내 동생 토순이.
안녕, 토순아.
안녕, 토순아. 어? 우와, 풍선 예쁘다. 풍선 내 거야. 에이, 한 번만 만져보면 안 돼? 응, 안 돼. 에휴, 내 동생이 풍선을 워낙 좋아해서 그래. <laughs> 근데 너넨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엄마 드리려고 물 들어왔는데.
이렇게 시냇물이 꽁꽁 얼어있더라고.
음, 그럼 나만 따라와. 응. 여기, 여기! 여기가 옹달샘이야. 약수물이라 몸에도 좋다고.
우와, 이게 약수물이구나.
얼른 퍼가자. 너무 깊잖아. 이걸 어떻게 퍼?
<laughs> 잘 보고 있으라고. 쭉!
아.
오빠, 나 뭐해? 응, 오빠가 물 줄게. 어, 자, 토순이 물 먹자. 아, 내 풍선! 응, 우리 토순이 풍선! 렛츠 잡았다.
토끼야!
엄마!
우리가 꺼내줄게. 이거 잡아!
얼른 올려줘, 얘들아. 여기 춥단 말이야. 알았어.
알았어.
영차! 영차! 자, 풍선.
어? 조롱박이 깨졌어. 이러면 물을 떠갈 수가 없잖아. 어쩌지? 엄마가 기다리실 텐데.
어, 어떡해.
그럼 내 풍선에 물 담아서 가져가.
풍선에?
응. 엄마!
어? 아휴, 우리 아가들 왔니?
엄마, 엄마, 얼른 이거 드세요. 이게요, 아픈 몸도 낫게 하는 약선물이래요.
<laughs> 정말? 그럼 어디 한번 마셔볼까?
어때요, 엄마?
어때요, 엄마?
아, 어머! <laughs> 정말 몸이 가뿐해졌네.
<laughs>
고마워, 얘들아.
엄마!
사랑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그만 먹고 빨리 나가서 놀자.
아유, 같이 가.
얘들아, 잠깐만.
어?
치카치카 해야지. 이를 안 닦으면 나중에 아야해서 치과에 가야 해요.
음, 놀고 와서 닦으면 안 될까요?
<laughs> 이따 하면 너무 늦어요. 다 같이 치카치카 하자.
네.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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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치카 치카.
상쾌!
상쾌.
<laughs>
아, 시선 따자.
얘들아!
어?
나 좀 도와줘. 무슨 일이야?
어.
어디 숨을 데 없을까?
아, 아, 숨을 곳, 아, 아, 숨을 곳은 여기밖에 없는데.
그래, 여기가 좋겠다. 그런데 왜 숨는 거야? 그게...
아,
엄마다!
아, 얘들아, 혹시 우리 아이 못 봤니?
어, 아니요, 못 봤는데요.
아니요.
아?
그래. 아고야!
큰일 날 뻔했네.
왜 숨는 거야?
엄마가 치과에 데려가려고 하거든. 아야!
이가 아프면 치과에 가야 하지 않을까?
안 돼! 무시무시한 악어새 의사 선생님이 있는 치과란 말이야. 아야!
어, 우리가 아기 악어를 지켜주자.
그래, 정말 고마워.
어디에 숨는 게 좋을까?
어, 통나무 속은 어때?
길다란 꼬리 때문에 들통날 것 같은데.
이불 속에 숨으면 어때? 그거 좋겠다.
그렇지만 누가 이불을 콩 하고 밟으면 어떡하지?
어, 아프겠다. 아,
아저씨는 누구세요?
난 말이야, 마술사 아저씨란다. 너희들이 뭐 하고 있었는지 한번 맞춰볼까? 수리수리 마수리 얍! 어디 보자. 에? 아이고! 아기 악어가 이가 많이 아프구나. 근데 치과 가긴 너무 무섭고.
어떻게 하셨어요?
마술로 알아냈지. 이 아저씨가 마술을 걸면 어떨까? 그럼 숨지 않아도 되거든.
정말요?
음, 수리수리 마술이 얍!
우와, 정말 신기하다. 또 보여주세요. 아야.
그럼 하나 더 보여줄까?
우와.
이건 체온계랑 청진기라는 건데 아주 신기한 마술 도구란다. 우리 막내 꽁지부터 먼저 해볼까? 이렇게 몸에 대고 있으면 나 튼튼해요, 나 힘들어요 하고 알려주는 도구란다. 우리 꽁지는 아주 건강하네. 이번에는 마지. 몸이랑 대화를 해보마. 어, 그래. 뭐? 배가 고프다고? 점심 먹은 지가 얼마나 됐다고 그래?
예, 어떻게 하셨지? <laughs>
응? 아기하고 몸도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어, 그래 그래. 응? 응.
아기 악어한테 마술을 거나 봐.
뭐? 어디에 숨겼다고? 여기? 아니면 저기? 뭐? 입안에? 음, 아하! 여기 있구나.
아기하고 입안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잠시만 기다려봐라. 이번 마술에 필요한 도구는 여기 있구나. <laughs>
어,
수리수리 마술이. 음, 헛!
어, 어, 뭐지?
아저씨 마술 어떠니? 아픈 게 싹 사라졌지?
어, 어? 하나도 안 아프네.
아유, 우리 아가 여기 있었구나. 엄마가 얼마나 찾았다고.
치과는 무섭단 말이에요.
이제 안 숨어도 돼요. 이빨 치료 다 끝났거든.
어머, 안녕하세요. 악어새 의사 선생님.
어?
악어새 선생님이요.
악어새 선생님이요? 악어새 선생님 하나도 안 무섭잖아.
치과는 치료해주는 곳이야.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
치료 잘 받았으니까 또 재밌는 마술 하나 보여줄까?
좋아요.
수리수리 마술이 얍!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